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일요일이고 지금 캔지 얼마 안 됐어요. <laughs> 다들 놀라셨죠? 화장도 아직 안 했고. 오늘도 비가 많이 오고 오늘도 아마 밖에 못 나갈 것 같아요. 왠지 갑자기 파전 땡겨요. <laughs> 제가 들었을 때 한국에서 비 많이 오는 날 좀 많이 먹더라고. 좀 이따가 세수만 하고 <laughs> 마트 다녀올게요. 귀신이다. 나중에 배우 되고 귀신 역할 많이 할게. 이제 준비해야 돼서 일단 잠깐 껐다가 다시 돌아올게요. 눈이 온다, 눈이 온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나 진짜 주말에 제일 싫어하는 게 일찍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하필 항상 주말에 일찍 캐는 거예요. 일어나기 너무 귀찮아. <laughs> 나가기 너무 귀찮아요, 지금. 근데 어쩔 수 없이 나가야 돼. 오랜만에 낮잠도 자게. 아니, 진짜 마트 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집에 파도 없고. 오랜만에 마트 안 가서 오늘 가야겠네. 진짜 얼굴 이렇게 화장 안 해도 너무 못생겼어요. <laughs> 저도 지금 내 얼굴 보니까 깜짝 놀랐어요. 아마 여러분들도 많이 놀랄걸요. 비뿐만 아니라 지금 눈도 같이 오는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하셨다. 오늘 점심 메뉴 맛있는 파전 준비할게요.
자기 내 안경 못 봤어?
응?
안경.
밖에 있을 텐데?
밖에?
어. 없어? 안경 아직 못 찾았어?
응. 아, 여기 있잖아. <laughs> 줘, 빨리.
싫어.
빨리 줘.
싫어.
빨리 줘.
말 안 들어? 손 빼라고.
뭘, 뭘 손을 빼.
손 빼. 나 오빠야.
그럼 발로 해?
오빠야.
얼른 줘.
오빠한테 좀 예를 시켜.
주세요.
그래, 그렇게 해야지. 이렇게 볼게. Hi 빅스비. 여기 있어. <laughs> 대답 안 해도 돼. 지금 우리는 마트 가는 거예요.
동네 마트 갈 거지?
동네 마트만 가면 되죠. 빨리빨리 밥 먹게. 오빠 배고파?
응, 떡볶이도 먹을래?
아니, 오빠 왜 배고파?
왜?
나만 보면 배불러야 되지. 한국에서 이렇게 비 많이 오는 날 전 많이 먹잖아. 모로코에서 그런 것도 있어. 이거 뭐냐면 그 완두콩?
비 오는 날?
완두콩 죽 같은 건데 아니 올리브 오일하고 그 cumin 이렇게 섞어 먹었는데 나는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 하나 더 있어.
응.
그 모로코 고추장 같은 거 있어. 그거 같이 섞어 먹으면 엄청 맛있어요. 근데 너무 매워. 그리고 팥 있잖아. 팥 원래 빨간색 있잖아.
어.
팥 같은 건데 하얀색 이거
아, 레드 빈?
그거 이렇게 있잖아. 부대찌개 쓸 때 쓰는 빈 있잖아.
아, 어.
그냥 하얀 빈인데 이렇게 토마토 소스하고 같이 섞으면서 그거 엄청 맛있어. 나는 엄청 좋아해.
음.
그리고 이거는 뭐냐면
이게 뭐야? 뭘로 만든 거야?
이거 남는 빵.
남는 빵?
남는 빵 이렇게 잘리고 렌스하고 양파, 토마토 이렇게 다 섞여 해먹는 거야. 근데 이거 무조건 그냥 남는 빵으로 해야 더 맛있어. 예를 들면 뭐 빵 한 이틀 정도 돼야 더 맛있어.
이름이 뭐야?
رفيسة.
레피자?
رفيسة الخبز. 이름 어렵지.
비오는날 먹어?
근데 만들기 너무 귀찮아. 오빠 왜 모로코 음식 안 먹어? <laughs> 진짜 정말.
먹잖아.
뭐 먹어? 그냥 건강하지 않은 타진, 건강한 타진들 너무 많은데 <laughs> 왜 하필 설탕 많이 들어가는 것만 좋아해?
타진. 어.
<laughs> 야채도 안 먹고.
건강한 타진이 따로 있어?
야채 있는 거. 근데 짭짤해. 오빠가 달달한 것만 좋아해. 달달한 거 아니라 달달한 고기만 <laughs> 좋아해.
디저트 엄청 좋아하잖아.
아니 그거 디저트하고 그거 달라.
<laughs> 초콜릿 엄청 좋아하잖아. 달라? 응.
내 새끼네.
뭐 KA?
응. 아 오빠 나 오늘 그거 봤어.
뭐 마지막 회?
환혼. 어, 응.
드디어? 이제 이별한 거야 환혼하고?
마지막 별로 재미없었더라. 한국 드라마 왜 항상 그래? 이렇게 너무 재밌게 만드는데 맨 마지막으로 되게 거지같이 만든 거야.
요즘에 그렇지. 재벌집이 충격이었잖아.
재벌집 보면서 그 마지막 회 보면서 내 인생에서 16시간 그냥 후루룩.
어. 마지막 회까지 좋았던 드라마 뭐가 있어?
요즘 드라마 아니면 옛날 드라마?
뭐 전체 다 해서.
그 왜네네네네네네
아, 뭐 그거 점 찍고 나온 거? 이름 뭐였지?
뭐 이렇게 하고서 그거 드라마 전체 다 이상하게 만든 거야.
아내의 유혹. 빈센조는?
빈잔죽 괜찮았지? 한국에서 좋은 거 주차장에서 이렇게 음악 한숨 틀어놓는 거야. 딱 나랑 맞게.
음.
신기한 게 보여줄까?
뭐?
어, 지금 내 파워 쓸 수가 없었어.
아,
아 그거 없나 대추? 저 없나?
대추 말린 거?
어, 한국 스타일 대추 없습니다. 아, 안 좋아. 나 오늘 여기서 아마 쑥 것 같다.
먹고 싶은 거 있어?
아니, 없어.
아빠가 먹고 싶은 게 없어야 돼. 나만 봐도 배불러져. 어우, 배고파. 빨리 가야 돼. 마트 나왔다.
너.
파사로만 왔는데 이렇게 많이 사게 됐어.
아, 머리 아파. 왜 이렇게 머리 아파?
파사 왔어. 집에 가서 또 먹자. 막걸리 안 샀어.
너 못 먹잖아.
아주 좋네.
이게?
로맨틱한 날씨잖아.
이게 왜 로맨틱한 날씨야?
집에서 앉으면서 따뜻한 핫 초코 마시면서 이렇게 창문 보고 비 소리 듣고.
우중충하구만. 응.
근데 한국에서 비 소리 들을 수가 없어. <laughs> 창문 너무 두고. <laughs> 여기 치킨집 사라졌네. 네가 좋아했던 치킨집.
그 네가 좋아하는 치킨집 없었어?
그럴 것 같다. 아, 나 치킨 오래 안 먹었네. 치킨 더 이상 싫어.
왜 싫어?
이거 스토리 있었어.
아.
딱 이렇게 치킨 보고 토하고 싶은 <laughs> 만큼 그런 끔찍한 스토리?
한국에 처음 왔을 때 잠깐 아르바이트 했을 때 거기 주방 때문에 그러지.
그치. 대박이었어 거기 진짜. 그거 딱 일주일만 일했고 응급실 갔잖아. <laughs> 알바 일주일만 하고 응급실까지 가는.
그 전에는 엄청 잘 먹었잖아.
응, 엄청 맛있게 먹었지. 치킨 엄청 좋아했지.
너 방금 욕할라 그랬지? <laughs> 저 차 보고, 저 차 보고, 그냥 흉흉흉 달리는 차 보고.
그러니까 나 욕 나올 뻔했어. 왜 이렇게 급한지 나 이해가 안 돼.
모로코에서 운전을 하고 왔었어야 돼. 내가 갔던 나라 중에 모로코가 운전하기 제일 위험한 것 같아.
응, 맞아, 위험하지. 나 그것 때문에 거기서 연습했잖아. 거기서 손 같은 거 없어. <laughs> 나 요즘 손 지키는 게 엄청 어렵잖아.
그러니까 물론 일단 가본 데 중에는 진짜 무서웠어.
진짜 이렇게 맨 얼굴을 보니까. 누구세요? 문이 닫힙니다.
오늘 해줄 거야?
그럼 오빠가 해줄래?
<laughs>
네, 아빠가 항상 저보고 나중에 결혼하게 되면 warranty 한국말로 뭐야?
응, 응. 그 AS? 뭐 반품?
어, 어,
반품할 수 있는 기간 드린다 그랬잖아.
어, 그거 1년이야.
어, 어, 어.
일단 결혼하고 1년 동안 만약 남편한테 그거 해줄 거라고 1년 동안 언제든지 반품 가능하다고.
나도 신기해. 처음에는 원래 내가 해줬잖아. 근데 어느 날 우리 엄마보다 잘하더라고.
나 이거 먹어. 아우, 너무 매워.
모로코에서도 파 많이 써?
파보다는 양파 많이 쓰는 거야.
양파?
양파하고 마늘.
어, 여기도 맵다.
아, 너무 슬퍼.
슬퍼?
아우, 매워. 봐봐, 눈물 진짜 너무 나.
눈물, 눈물, 눈물.
진짜 눈물 팍 흘리는 거야. 예전에 김치전 있잖아.
어,
그때 처음 먹어봤을 때 가락시장?
어,
그래서 먹어본 적이 있는데 맛없었어. 그래서 나는 그거 맛없다고 이런 그 첫 인상 있잖아.
어. 생각했어? 첫 인상?
첫인상. 그 첫인상은 그거 별로 맛없어. 근데 집에서 만들어 먹어보니까 맛있더라고.
어.
해외에서 가면 어디로 먹어야 되는지 그거 많이 고민하고 먹어야 돼.
어.
왜냐면 맛없는 가게에서 먹으면 계속 그런 인식만 있을 거예요.
어.
아, 이거 그런 맛이다.
맞아, 맞아. 원래 맛없구나.
아,
그런 것도 있잖아. 친구가 예를 들어서 뭐 어떤 한국인을 만났는데 그 한국인하고 별로 안 좋은 사건이 있으면 뭐 한국인은 다 그렇다.
어, 그럼 다들 그렇다. 어.
그리고 처음에 장인어른도 그 모로코에서 어떤 여자가 그 한국인 얘기하는 것 때문에 불안해 하셨잖아. 한국인이랑 결혼한다니까.
응.
그때?
그때 남편 아이가 있었는데 폭행도 당하고 그 바람 피는 것도 당하고 결국에는 그냥 이혼하게 됐어.
어,
아이 양육권도 아빠한테 갔어.
어, 어,
근데 얘는 그거 모로코 페이스북 커뮤니티에 올렸는데 지금 모로코에서 한국 남자들 그런 남자다 이런 인식 좀 생기기 시작했어.
어, 어. 진짜 그런 사람들은 일부분인데.
응.
아, 진짜 맵다.
아,
파가 이렇게 매웠나?
봐봐, 진짜 눈이 너무 밝아졌어. 너무 새로워. 누가 보면 화가 나 때린 줄 알았어.
페이스북 커뮤니티에 올려.
음.
오늘은 저기 백종원 아저씨 거 안 봐?
안 봐.
다 외웠어?
응. 나 설거지하기가 너무 귀찮아서 같은 곳을.
어. 설거지 내가 할게.
아, 진짜?
어, 그릇 다 써.
근데 옛날에 한국인 친구 하나 있었는데 빵 같은 거 파는 가게에 방문했는데 거기서 뭔가 봤더니 혹시 이거 김치전이라고 물어봤어.
어, 어, 어. 어떻게 생겼는데?
그때 나 김치전 그때 뭔지 몰랐어. <laughs> 그래서 사진으로 보여줬어.
근데 이거 잠깐만 보여주기 전에 이거 어제 한 봉지 다 있었잖아.
응. 이거?
너 어디 갔어 다? 이거 다 어디 갔어? <laughs> 하루 만에?
그래, 페이스북에서 갔지. 어디 갈 거지?
어, 진짜 김치전처럼 생겼네?
어.
색깔이?
근데 나 이거 진짜 먹어보고 싶어.
뭐 들어가? 근데 왜 색깔이 빨개?
아, 그거 있잖아.
뭐 들어가는데?
그 파프리카하고 모로코 고추장 같은 거?
아, 파프리카. 근데 모로코 고추장이 내가 지금 맛이 기억이 안 나는데 한국 거보다 더 맵나?
아니, 더 매운 게 아니라 레몬까지 다 같이 섞어 놓으니까 뭔가 매콤 새콤한 맛.
아, 어, 모로코 어,
모로코 고추도 들어가고 그리고 레몬.
레몬 들어가고.
그 어떤 레몬이냐면 피클 같은 거? 그래서 그거 훨씬 맛있어.
음.
고추장보다.
쌈장이 맛있어? 모로코 고추장이 맛있어?
모로코 고추장.
어, <laughs> 역시 모로코 사람이긴 모로코 사람이네.
한참 그런 말 들었어. 한국 요리 엄청 어렵다고.
내가 보기에 모로코 요리가 더 어려워.
모로코에서 레시피 그대로 따라와서 간이 가끔 안 나와.
어. 레시피 그대로 해도 안 돼?
어, 안 나와.
어. 그때 장모님 요리하는 거 봤잖아.
응.
일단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
엄청 걸리지. 한국 스타일로 비하면 그 찜 같은 거?
어.
한 1시간 반, 2시간 정도? 아, 오빠 진짜 잔소리 하지 않은 남자 다행이다. 나한테 아니야, 이거 무슨 파전이야.
이렇게 안 하죠.
어.
진존자 여러분 지금은 이렇게 이렇게 쓰면서 이렇게 써야 돼. 이렇게 될 때까지. 그 다음에 우리가 파 여기서 파놓고 파놓고 지금 파놓고 지금 테러야 테러. 한국 음식 테러 당하는 거야. 끝. 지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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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썩어야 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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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딱 끝났습니다.
사람들이 내가 심심할 틈이 없겠대.
근데 오빠 이런 거 싫었잖아. 항상 나한테 왜 이렇게 시끄럽냐, 가만히 있을 수가 없냐.
언제 내가 가끔 그러잖아. 가끔 귀에서 피날 것 같을 때.
뭐야 이거? 이거 파종 아니야, 판종이야, 판종. 막걸리까지 샀을 걸 그랬어. <laughs> 그냥 그 분위기가 무슨 분위기만 이렇게만 이렇게 되죠.
어, 다 됐네. 나 그거 줘.
뭐사?
어.
진짜 많이 먹었네?
어, 맛있어.
이거 어제 담았는데?
엄청 맛있어. 그거 기억나? 한국 와서 처음 먹은 음식? 어, 근데 단무지였잖아.
단무지. 응.
단무지 먹고 단무지 맛있다고 계속 먹었잖아, 단무지.
응. 근데 그거 단무지 뭐 있는지 모르고 먹었어. 나 원래 모로코 있었을 때 뭐 아예 뭐 냄새도 맡지도 못했어.
어. 무 엄청 싫어했잖아.
엄청 싫어. 잘 먹겠습니다.
내가 잘 먹을게, 내가. 아, 맛있어. 파전 먹어볼까?
응? 먹어야지.
맛있어.
응.
진짜 맛있게 먹었다. 맛있다. 해바라기 씨 먹는 거야?
먹을래? 아니, 앉아.
아니, 나는 씨 별로.
나만 다 먹을게.
모로코는 무슬림이 대부분인데 종교의 문제는 없으신가요?
아, 그거. 응.
이게 사람들이 사실 제일 궁금한 게 이거 이슬람이지.
좋은, 그거지. 근데 아, 맞아요.
이슬람이 무슨,
보통 모로코에서 종교는 이슬람 맞는데 별로 이렇게 보수적인 나라 아니야. 뭐 히잡 쓰든 안 하든 그거 아무 상관없고. 옷,
그러니까 이게 이슬람이 워낙에 이제 이슈가 많이 되니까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좀 특별한 게 있잖아.
음,
뭐 기도를 하거나 뭘 먹지 못하거나 음식 중에.
음,
뭐 내가 직접 살아본 내가 더 정확하잖아. 나는 원래 종교 같은 게 없었잖아. 뭐 어렸을 때 할머니 때문에 저기 천주교 잠깐 다녔던 거 말고는 없는데 그냥 똑같은 거 같아.
음,
나는 되게 극단적인 사람이 이제 그 종교를 강요하고, 근데 모로코에서도 그런 사람이 있고 아닌 사람도 있고, 워낙 극단적인 사람들이 만약에 보면은 뭐 난리 칠 수 있으니까 외부적으로는 좀 조심하는 것도 있고 그런 것 뿐이지 뭐.
음, 그치,
근데 어느 종교나 다 똑같은 것 같아. 종교에 대해서 굉장히 믿음이 많은 사람은 당연히 뭐 예수천국, 불신지옥 이런 사람들 많잖아, 한국에도.
응, 그치, 그치.
그리고 워낙에 좀 IS라는 단체 때문에 뭐 테러리스트다 막 이런 게 많은데, 그거는 아예 그냥 다른 종교라고 봐도 무방하고, 그러니까 IS는 약간 좀 극단적인 모로코에는 그런 사람도 없고 모로코의 마트에서 술도 팔고 <laughs>
응, 그치, 그치. 맞아. <laughs> 돼지고기도 파는 데가 있고.
돼지고기도 팔고 모로코에서. 그리고 하나 뭐 다른 건 뭐 길거리에서 술 못 먹는 거? 근데 그거는 술 못 먹는 나라들이 있어, 길거리에서. 한국이 좀 술에 좀 관대해. 근데 요거는 내가 언제 한번 얘기하고 싶었고 뭐 그런 얘기들이 많으니까 제일 궁금한 게 그거야, 사람들이.
<laughs> 응.
그림 엄청 많네. 아직도 한참 남았어.
한참 어떻게 생각하잖아.
한참?
오빠 지겨워졌지?
아니, 나는 이거를 거의 한 100번 넘게 들어서.
<laughs> 한참 한참 단어 나올 때마다.
한번 설명해줘봐. 얼른 영상 찍고 끝내야겠다.
아주 옛날에.
안 그러면 이 해바라기 씨가 <laughs> 네 몸속에서 해바라기가 자랄 것 같아. 이거 얼른 빨리 하고 끝내야겠어.
옛날에는 아주 옛날에 차 없었을 때 말 있었잖아. 사람들 말 타고 다녔잖아. 만약 서울부터 부산까지 편지 같은 거 보내고 싶으면 그 사람 말 타고 부산까지 가야 돼. 그거 한참이라고 하는 거야. 한참 그만큼 너무 길어. 응, 이해했어? 그거지. 다시 설명해줄까?
쉬지 않는데 지금?
귀여워하게 되면 그냥 이름 바꿀 거야.
뭘로?
다람쥐.
예쁘고 착해 보이는데 이슬람이고 남편에게 이슬람을 강요했겠지. 외모만 보지 마세요.
뭐야? 아니 내가 오빠 목에 여기서 칼 넣고 야 이슬람 믿어라 이렇게 했나?
각 나라에 제도가 있잖아. 결혼 제도.
응.
거기에 이제 준비해야 되는 서류들이 있으니까 그런 강요는 그런 건 없었지. 애초에 그런 거 강요할 거면 이슬람 국가에서 살자고 하는 게 맞지. 한국에서 힘들지. <laughs> 애초에 한국에서 완전한 무슬림 라이프를 실천하는 거는 너무 힘들어. 그 나라에 가면은 그 나라에 맞게 적응하면서 사는 거지.
진짜 한국에서 진짜 무슬림으로 살려면 밖에서도 뭐 소고기, 닭고기 그거도 못 먹고 할랄푸드 밖에 못 먹고.
그래. 그 할랄 그렇게까지 하는 사람은 대단한 사람들이고, 색채가 강한 종교라고 인식이 돼 있는데 그냥 주변에 많이 없다 뿐이지 한국 기준으로 좀 더 이슈가 많이 돼 있고 그런 문제들 때문에 이미지들이 좀 그런 게 있어서 그렇지. 극단적인 사람인 극단적인 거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훨씬 많고, 사실 뭐 우리도 악플 같은 거 다는 사람들이 훨씬 적지.
응, 그치.
100명 중에 뭐 몇 명 안 되지.
응, 응.
뭐 100% 모든 사람들이 다 악플을 달면은 인터넷 어떻게 못하지.
<laughs> 그러니까.
뭐 제 와이프는 진짜 팩트는 해바라기 씨를 미친 듯이 좋아한다는 거야. <laughs> 이걸 좋아한다는 거야, 이거를. 이제 해바라기 씨 멈추고 마지막 인사.
어, 마지막으로 이거 두 개.
마지막이야?
마지막으로 먹고.
왜 제가 계속 멈추라고 하냐면요, 이게 어제 <laughs> 이게 굉장히 이게 질소 포장도 안 돼 있어서 가짜 포장도 아니에요. 이게 빵빵했어. <laughs> 근데
이만큼만 남았어. 이만큼. <laughs> 그래서 이번에 더 쉽게 먹으려고 이거 이렇게 샀어.
난 이거 들을 때마다 <laughs> 이거 호박씨잖아.
<laughs> 응.
아, 씨 다 좋아해? 아, 난 이 소리 들을 때마다 옛날에 추석 때 거실에서 할아버지가 밤 까는 소리 있잖아.
다 먹었어. 맛있게 먹었어.
마지막 인사하고.
<laughs> 오늘 집에서만 영상 찍는 건데 그 재미있을 건지 아닌지 저도 잘 모르고 재밌게 볼 수 있었으면 좋겠고, 아, 종교하고 관한 댓글만 남겨주지 마세요.
그냥 일반인하고 똑같답니다.
<laughs> 그렇게만 생각하면 되고, 시청자 여러분 다음에 뵙겠습니다.
아.
<laughs> 끝.